칠십팔? 이백. 몇 번이요?
팔십이 번.
팔십이 번이요? 위에 건 돼요? 내가 풀어준 거지? 위에 것도. 자, 우선은 설명을 다시 해볼게요. 자, 제일 처음에 해줘야 되는 거는 뭘 보라 그랬냐면은 내림차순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내림차순을 해야 되는데 문자가 엑스와이가 있는데 뭘, 뭘 선택해야 되죠? 아, 그것부터 몰라요? 네, 아, 아예 시작을 못하네요. <laughs> 그러면 네. 차수가 낮은 문자. 그럼 차수가 낮은 문자가 누구야? 엑스와이 중에 차수가 낮은 문자가 누구야? 이것도 구분을 못해요. <laughs> X는 X제곱이 있잖아요. 근데 Y는 제곱이 없잖아요. 네, 그럼 Y가 낮은 문자인 거죠, 차수가. 차수가 뭔지는 아시죠? 네, 지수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거 Y를 내림차순 해야 된다고. 내림차순이 뭐라 그랬냐면 Y를 기준으로 높은 차수부터 낮은 차수 순서대로 쓰는 거야. 근데 그러면은 높은 차수가 그냥 Y 일 제곱이었으니까 얘 기준으로 묶어주라고요. 마이너스 Y로 묶을 거예요. 그럼 X 플러스 이가 됐죠. 자, 그러면 남은 애가 있어요. 지금 얘랑 얘랑 얘가 나왔죠? 그걸 가로에다 그냥 다 쓰는 거예요. 자, 기준이 되는 애는 지금 얘가 무조건 이쪽에도 있어야 되는 거야. 인수분해 이제 해봐야죠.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삼이랑 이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y에 x 플러스 이는 그대로 있고 얘는 x 플러스 이랑 x 마이너스 삼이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보이죠. 그럼 이제 묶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이로 묶으면 남은 얘랑 얘를 그냥 가로에다 다 그대로 더하는 건데, 솔직히 문자가 다르니까 못 더하잖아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못 더하니까. 이게 답이라고요. 밑에 식에 있는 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얘는 어떻게 쓴 거야? 이건 뭐야? 뭘 써야 될까? 아, 얘는 그냥 이렇게 했어요. 아, 이게 이상해. <laughs> 한마디로 얘는 이상하게 했어요. 그냥 얘 인수분해해서 썼고요. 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고 여기가 삼이에요. 그리고 얘는 어, 보니까 마이너스 y로 묶었어요. 네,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얘랑 얘랑 묶어서 여기다 쓴 거고요. 남은 애들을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썼어요.
네. 가로가 왜 또 있는 거지? 아, 위치를 바꿔서 썼다 이거죠? 아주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묶어서 썼는데 위치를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바꿨대요. 네. 절대 이 방식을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아시겠죠? 제가 푼 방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밑에 거는
밑에 것도 또 해드려요? 자, 이제 따라해 봐야 돼. 설명을 들었으니까. 자, 얘는 누구의 내림차순을 먼저 하실 건가요? 문자가 A, B, C가 있네요.
C,
네, C의 내림차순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C가 있는 애를 보아야 되겠죠. 뭐로 묶을 거예요?
B, C.
어, 이씨로 묶어야죠. 잘하고 계세요. 그래서 A 마이너스 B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남은 애가 여기죠? 얘 인수분해 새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남은 애를 인수분해 좀 보기 편하게 쓰신 후에 이거 그냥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잖아요. 자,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A 마이너스 B를 하나씩 묶으면 되죠. 자, 그래서 하나씩 묶어요. 그럼 남은 게 얘가 남았고 남은 게 얘 하나 더 남았죠? 네, 그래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이게 답이에요. 이제 좀 보여요? 이백칠십오요? 인가요? 얘도 보시면 이렇게가 인수분해 된다는 게 보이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대로 따라하죠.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 하니까 엑스엑스랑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오로 인수분해가 돼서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얘랑 y 하나를 더해서 쓰고요. 얘랑 y 하나를 빼서 쓰고요. 알파벳 순서대로 써야 되니까 위치만 바꿔주신 거죠. 이렇게. 이거는 어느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왜, 뭐가 안 돼서 질문하신 거예요, 요거는? 네가 안 되는 것도 좀 알아야 돼요.
두 번째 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인수분해 한 다음에 이거 합차 공식 하는 거? 합차 공식이 잘 안 되시면은 이렇게도 생각할 수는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오를 그냥 다른 문자로 써요. 네. 그리고 이걸 먼저 합차 공식을 해요. 그러면 좀 쉽게 이렇게 먼저 쓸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 A 자리에서 그냥 다시 엑스 마이너스 오를 원래대로 대입하면 이거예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더 보기가 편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안 되면 네, 바꿔서라도 귀찮아도 좀 쓰셔야 돼요. 네.
뭐
육십구 쪽에 백팔십칠이요.
백팔십칠이요? 백팔십칠, 백팔십칠, 백팔십칠 어딨니? 한창 넘겨야 되네. 얘요?
네.
왜, 왜요?
풀긴 풀었는데 왜 바,
얘 그냥 바꿔서 하면 안 돼요? <laughs>
바꿔서 했는데 그게 아니라고 돼 있어갖고.
이게 아니라고요? 뭐가 아니에요?
아니 그 답을
뭐 이 상태로 하면은 마이너스 십으로 돼서
답을 x 플러스 x 마이너스 십 제곱.
한 거잖아요.
아니 근데 그게 틀리게 틀리게 돼 있어갖고.
아, 이거 얘네 얘기했잖아. 이렇게 나, 이거랑 같은 거예요.
아, 네.
같은 답이야. <laughs> 네. 제곱이 있을 때는 안에 있는 부호를 바꿨어도 똑같은 거야.
네.
어, 그게 궁금한 거였어?
네.
어, 같은 거예요. 근데 지금 백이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쓴 것 뿐이죠. 두 번째 걸로. 네, 근데 똑같은 답인 겁니다.
칠십일 쪽에 이백육 번.
이백육 번이요. 이백육. 자, 이백육 번은 무슨 문제니? 근데 완전 제곱식 문제네요. 완전 제곱식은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얘랑 얘랑 똑같이 나눠져서 곱한 게 사 엑스 제곱이어야 되는 거야. 이건 이해될까요? 네. 그러면 제가 이십팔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곱한 게 십사가 돼야죠. 그래야지 이렇게 하나 곱한 것도 십사가 돼야죠. 그래야지 더해야지 이십팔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가 칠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게 칠이니까 여기 써야 되는 건 칠의 제곱이니까 사십구가 들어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해는 되신 거죠? 이백십일, 이백십일 어디냐? 네. 자, 얘요. 자, 얘는 문제를 또 보고 양수를 써놓으라 그래서 양수만 써야 되네요. 네, 안에. 자, 얘는 삼 엑스, 삼 엑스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여야죠. 대각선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삼십을 쓰란 얘기죠.
아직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처음이 약간
<laughs> 처음에 약간 안 돼요? 얘는 누구랑 누구랑 해야 돼요? 와이제트가 있잖아. 그러니까 y랑 z를 해야 되는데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야죠. 그러면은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제트 플러스 구 제트제곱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얘를 인수분해해서 y 마이너스 삼 제트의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은 얘랑 얘를 더해서 쓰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 제트고요. 한 번은 얘랑 뒤에 거를 빼서 쓰니까 부호를 그냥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제트 이렇게. 고르는 게 안 되는 거예요? 아니면 어디가 안 되는 걸까요? 처음 이 시작이 안 돼요? 무엇이 문제인지는 중요한 거거든요. <laughs> 네. 채원이도 우선 시작 이렇게 고를 수 있어요? 못 골라요? 이거를 많이 보셔야 돼. 근데 그래서 이제 다 비슷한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이제 한번 위에 거 보고 좀 따라해보고, 또 한번 위에 거 보고 좀 따라해보고, 이렇게 해야죠.
하고 마이너스 하고 x
응, 마이너스로 묶어요. 잘 보시는데 왜요?
아니, 그리고 그, 그 다음 거하고 다른 걸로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인수분해
인수분해하면 뭐야?
x 플러스 y 제곱.
응, 맞아요. 사는 이의 제곱으로 써야지 방금 위에 것처럼 보이죠? 네. 그럼 이제 어떻게 써야 돼요?
그래서
헷갈려? 자, 그러면 네가 보던 방식대로 보고 싶으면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 그러면은 원래 우리가 보던 방식대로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합차 공식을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위치가 바뀌어서 헷갈리면 바꿔서 다시 쓰면 되죠. 네.